안녕하십니까. 서울 개인택시 바른소리티비 이영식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생활물가가 오 퍼센트 이상 더 뛸 것이라는 언론 보도와 오세훈 시장의 작심하고 버티겠다고 한 발언으로 보아 올해 안에는 택시 요금 인상은 물 건너갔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차선책으로 콜비라도 받아야 우리가 밥이라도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콜을 부르는 손님이 불과 이십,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었는데 이제는 구십 퍼센트 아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콜을 부르는 시대로 그 택시 영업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그 성북, 도봉, 노원 이쪽 지역에 계시는 분들의 이 단톡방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다 아시는 분, 참 이분은 <laughs> 유명한 분이신데 도봉지부 김천성 씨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코로나가 오기 전부터 택시가 살 길은 콜비를 받는 방법뿐이라고 정말 질릴 정도로 단톡방에 글을 올렸는데, 이 김천성 씨는 저희 유튜브를 퍼나르며 이영식 대선배님의 명연설을 들어보라는 그 하면서 단톡방을 한때는 도배를 했었는데, 그 지금도 그 김천성 씨는 콜비 문제에 앞장을 서고 계십니다. 그 식물조합일 때 저는 개인 택시가 살 길은 오만 대의 택시를 가지고 있는 서울 개인 택시만의 조합콜을 만드는 것이고, 콜은 기동력이 생명이므로 오만 명이 단결을 하면은 카카오를 능히 이길 수 있다고 하면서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충전 사업을 추진해서 우리 오만 조합원님들이 수천억 원의 이익을 보게 한 차순선 씨뿐이라고 하며 그 선거운동, 간접 선거운동이죠. 선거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러한 방송을 이제 그 대, 뭐 이영식 대선배님의 명연설이라고 이제 김천성 씨가 많이 퍼날랐습니다. 예, 그런 방송을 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제 국철희 씨 쪽에서 봤을 때는 사전 선거운동이죠. 저는 십구 대 대의원 출마 등록을 하려다가 국철희 씨 선관위원 이사장의 선관위원회에서 이영식이 등록을 하면은 일단은 등록비 삼백만 원을 받아놓고 이제 선거 한 이, 삼 일 남겨두고 등록무효 방망이를 두드린다. 뭐 그런 계획을 세웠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저는 출마를 포기했었는데, 아, 물론 이제 확실한 증거와 이제 그 정보입니다. 그 누가 이렇게 기뜸을 해 주더라고요. 에, 예, 없지만 하여튼 여하튼 그 정도로 조합콜 문제는 그 오만 조합원님들의 숙원 사업이 어떤 것만큼은 사실이었습니다. 이렇게 콜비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는데 식물조합일 때는 이사장이 없어서 못했다고 치더라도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선 지 이제 일 년 삼 개월이 넘도록 식물조합에서는 없었던 이사장, 부이사장, 전무, 그리고 본부장, 그리고 이제 있어도 그 선동 총무부장 뭐 이런 사람들이 수당을, 회의 수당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사, 대의원들이 역할을 할 수가 없었는데, 예, 이 이제 새로운 집행부가 그 이 백여 명이 넘는 이 간부들에게 뭐 급여 및 수당으로 참 수십억 원을 쓰면서도 이 콜 문제 하나를 해결하지 못한 현실에 대해서만큼은 현 집행부를 선전하고 홍보하는 홍보위원들조차도 차마 이 콜 문제에서만큼은 잘하고 있다는 말을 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저는 이제 가명을 하지 않고 중개형 택시인데요. 요즘 정말 콜이 많아서 출근 시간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안 되는데 저도 이제 콜을 골라서 잡습니다. 그런데 이제 출근 시간이 끝나고 이제 한가할 때, 콜이 뜸할 때는 가리지 않고 이제 콜을 받는데, 막상 콜을 받고 가보면은 사, 오 분 기다리는 것은 일수이며 가족들이 참 함께 타고 한 사람씩 따로 내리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그 애기 엄마들이나 할머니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들렸다가 또 퇴근할 때는 이제 뭐 그 애들을 데리고 오는 동안 기다려야 하는 등, 심지어는 이 손님이 한참 가다가 아이쿠 뭘 좀 잊어버렸다고 하면서 되돌아가서 기다려달라고 하고 막 이제 아파트 뭐 십 층 뭐 그거까지 한참 기다렸다가 내려와서 이제 다시 가는 경우도 이제 흔하게 있는 일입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이렇게 이제 서비스를 하면 정말 고맙다고 인사를 하면서 요금 이외에 뭐 사오천 원 이상의 사례를 하는 것이 보통이었었는데, 요즘은 온갖 서비스를 다 해주었는데도 도착하면은 미안한 기색도 없이 달랑 카드를 <laughs> 내미는 모습을 보면 이 손님들은 이거 알고 하는 짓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라 미터기 요금에 이 모든 서비스 요금이 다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콜을 부르면 오 분 이내로, 이내로 달려오는 것이 아니냐, 수지가 맞으니까 남으니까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은 사무실이나 집에서 이제 나오면서 이제 바쁠 때 일단은 콜을 불러넣었다가 길거리에 나와서 이제 콜이 안 오고 이제 빈차가 먼저 오면 우선 타고 콜을 취소하는 이런 일이 이제 흔하게 벌어지는데, 젊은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바로 택시를 빨리 잡는 방법이라는 <laughs> 그런 말이 퍼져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참, 이러한 상황에서 가맹조합원님들이 뭐 코로나 때는 손님이 없어서 그렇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손님이 많은 상황에서 굳이 비싼 수수료를 내며 그 강제 배차를 당할 이유가 있는가? 또 웃기지도 않게 길빵 손님까지 수수료를 뛸 이유가 무엇인가? 다른 업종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만약 이러한 현상을 알게 된다면 이거 바보짓 아니야? 라는 취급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럴 때 참 단체로 예를 들어서 축구회나 배드민턴, 친목회 등 그 회원님들이 함께 야 이거 뭐 이거 억울하다 이러면서 탈퇴를 하면 이렇게 이제 여러 군데로 이제 그 조합원들이 그 서울 조합원들이 다 탈퇴를 많이 하면은 급속히 이제 많아지면은 다급해진 카카오는 이제 무슨 수단을 써서라도 중개형 택시의 콜비를 받게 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현재 공짜이기 때문에 기본요금도 콜을 부르는 사람들과 콜비를 내기 싫은 손님들은 길거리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제 뭐 찾아가느라고 이제 막 받는 스트레스를 더, 덜 받고 공피로도 줄어들어서 훨씬 일하기가 편한 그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그 타이밍은 택시 요금 인상이 이제 어렵게 된 지금이, 이 솔직히 말해서 이제 시민들과 손님들도 연료비가 올랐고 모든 물가가 올라서 택시 요금이 싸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콜비를 받는다는 거면은 그 여론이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그 콜비가 아까우면 요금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 콜비가 아까우면 나와서 타면 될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여론이 퍼지고, 또 그렇게 우리가 조합이나 이런 데서 이제 여론을 조성해야 되죠. 예, 그런 면을 봤을 때 지금이 여론이나 뭐 모든 면에서 실리 이런 면에서 딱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laughs> 참 이러한 좋은 타이밍에 조합은 카카오의 고급 택시와 벤티 요금을 올려달라는 보도자료를 냈는가 하면은 대의원 월급제 등을 골자로 정관개정 티에프를 구성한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습니다. 예, 저와 콤비를 이루고 있는 녹색희망연합 김치각 사무총장은 이분은 현재 이제 카카오 블랙, 이 카카오 고급 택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조합이 그런 고급 택시 뭐 요금이나 뭐 대기 뭐 요금 올려달랐다는 그런 말을 듣고 우리 고급 택시는 잘 되고 있으니까 조합이 나서서 괜히 긁어서 부스럼 만들지 말고 그러한 노력을 차라리 중개형, 불쌍한 중개형 택시 콜비 문제나 빨리 해결하라는 그런 충고를 했습니다. 가맹택시 동료 여러분, 예, 독립운동가이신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잘못된 일에 대해서 고치려는 사람은 주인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손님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오만 조합은 모든 손님이 아니라 주인입니다. 나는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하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내가 먼저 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조합에 바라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서울 택시 환경이 이대로 가다가는 머지않은 시일 내에 자가용이나 불량한 택시 기사들의 불법 행위가 활개를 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소위 택시 전문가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티비에 나와서 뭐 또 언론에 택시 공윤이 뭐니 떠들어대면 그때는 정말 우리 택시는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개인 택시는 각자가 사장이기 때문에 모래알 조직이라는 말을 듣지만 이 중개형 택시 콜비 문제만큼은 우리 개인 택시의 미래라는 각오로 단체 탈퇴 등의 그 운동을 벌여서 이 어려운 난국을 이겨내자는 당부를 드리며, 여러분들이 나서면은 그 중심에는 당연히 지부장 등 조합이 앞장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차준선 이사장이 박광용 강서 지부장 등 간부들을 대동하고 육백만 원 부지급 문제와 코로나 피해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 한 십여 명과 대책회의를 하는 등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 문제와 병행해서 중개형 콜비 문제도 아마 빠르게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으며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조합원님들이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 유튜브 조회수가 나날이 늘어가서 늘어나서 참 힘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도와주시면은 조합원님들이 동의하고 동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방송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